네, 위천강에 출조하신 조사님을 배웠는데요. 예, 간밤에 몇 마리 붕어를 만났다고 하십니다. 개, 예, 조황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마리수 월준척 붕어를 낚으셨는데요. 예, 대물도 예, 몇 마리 있는 것 같습니다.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대물을 포함하여 월척 마리수를 하셨는데요. 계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월척 삼십육. 예, 그 다음으로 삼십칠 정도가 됩니다. 예, 희나리 같은데요. 예, 삼십삼이 나오네요. 예, 그리고 월척 삼십일입니다. 네, 허리급이 두 수이고요. 네, 총 네 마리의 월척 붕어를 낚으셨습니다.
넌 지금 알지.
참, 고기가 몇 시에 나왔어요?
맞아.
낮에 나왔어요?
어, 밤에 안 나와.
아, 밤에는 안 되고 낮에 나왔습니까? 낮에 한 몇 시쯤 나왔어요?
오후에,
오후에요? 오후 한 서너 시쯤 나왔습니까? 아니면 오, 뭐 해 넘어가기 전에 나왔습니까?
오후에 한 시쯤 시작을 해서, 해내물 갈 때까지.
예.
밤, 가, 가면은 이제 저 자라가 많았어요.
아, 한 시, 아, 예. 아,
자라 많고, 청태 다 깔아앉아 버리고 이러면은 안착이 안 돼.
예, 예. 예, 예. 청태가 많이 떠내려갔는데 다시 청태가, 예, 올랐다가 또 깔아앉고 있습니다.
또 올랐다가 고다리 다시 깔아. 예. 낮에 잘 들어갔던 게,
예, 예. 아, 밤 되면 또 깔아앉으니까 또, 아, 청태를 깔아앉으니까 잘 안 내려간다고요.
밤 되면은 청태 깔아앉아가지고 고다리 안 내려와.
낮에는 청태가 떠오르니까 입질 받기가 쉬운 거네요.
예. 또 입질도 확실하고, 밤에는 꼭, 그 뭐, 진개미 달란 그 등대처럼.
예. 아, 입질도 확실하고요. 예.
아, 그렇구나. 첫 입질을 그러면은 오후 한 시에 받으신 겁니까?
한 시에.
아, 예.
한 시에 한 조금 한 십 분?
감사합니다. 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